코로나19로 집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아지고 외출과 외식이 제한되면서 비대면 소비 문화가 일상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특히 온라인을 통한 비대면 거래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농축산물 유통에 혁신적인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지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온라인을 통한 농축산물 거래가 급성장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외출이 어려워지면서 온라인, 비대면 판매 채널 이용자들이 급속히 늘고 있는 겁니다. 최근 통계청이 발표한 온라인 쇼핑 동향 조사 결과에 따르면 올해 2분기 온라인 쇼핑 거래액은 46조 8,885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25.1% 증가했습니다. 이는 2001년 통계 집계 이후 가장 높은 증가율입니다. 상품군별로 보면 음식 서비스 58.7%, 음식료품 34.4% 등으로 증가율이 두드러집니다. 특히 농축수산물의 경우 올 2분기 거래액이 1조 8,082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34.2% 뛰어올랐습니다. 통계청은 이번 조사 결과에 대해 음식 서비스의 다양화, 가정 간편식 선호, 새벽 배송 확대 등의 영향으로 풀이했습니다. 이런 소비 변화에 따라 온라인을 통한 비대면 거래는 최근 농축산물의 핵심 판로로 급부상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농협의 경우 올해 농축산물 유통체계를 오프라인에서 온라인 중심으로 재편하는 데 주력하고 있으며 마켓컬리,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 등 온라인 쇼핑 및 배달 애플리케이션 업체들은 이미 당일 새벽 배송으로 제품을 전달하는 퀵커머스 시장에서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신선 농산물에 대한 온라인 유통도 크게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특히 코로나19에 따른 비대면 경제로의 전환은 대면 오프라인 중심의 농산물 유통 구조에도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 지방자치단체는 코로나19 여파로 취소된 지역축제의 농축산물 판매 행사를 대신해 라이브 커머스와 같은 온라인 판매 방식의 비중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지난 1일 폐막한 강원 홍천 찰옥수수 축제의 경우 지난해와 비교해 현장 판매는 매출이 40% 이상 줄어든 반면 온라인 판매는 무려 300% 이상 늘어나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또 전남 영암군은 농협과 함께 지역 특산물인 멜론과 옥수수 농가의 라이브 커머스를 진행해 큰 호평을 받는 등 온라인을 통한 비대면 농축산물 거래가 대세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제 유통의 한 축으로 확실한 입지를 구축한 온라인 비대면 농축산물 거래가 앞으로도 폭발적 성장을 지속할 것으로 전망하며 산지에서도 디지털 유통 확산에 발맞춰 차별화된 상품과 판매 전략을 준비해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NBS 이지은입니다.